카메라 켠 김에 요거 저 부시리 108cm 관리약으로 지금 피 제거 작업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매개면 할 거 아니고 피만 뺄 목적입니다. 이놈 피 빼는 데는 거의 관리액이 1500ml 정도 들어갑니다. 거의 피가 다 빠진 것 같아요. 이놈은 잿방어. 잿방어가 엄청 똥똥합니다. 아니,
그럼 뭐 plan A, plan B 이런 그거는 이게
뺑뺑뺑뺑. 잿방어 빵이 엄청납니다. 이거는 잿방어. 근데 잠깐 와볼래?
오, 안돼. 투명한데.
진짜가 제대로 된 거가.
깨네 와인빛이 나네.
언제?
와인 색깔이 원래 이거였어.
아니?
와인 향이 완전 물씬 나네.
술 먹인 매개면 맥염이 아니고 맥주입니다. 맥주회. 자, 이거는 오늘 처음 나온 겁니다.
이건 뭔가요?
이거는 이제 엄격하게 따지면 맥염회가 아니고 맥주회, 술주자. 이거 다른 거 찍지 마시고 한 점 먼저 한번 드셔보십시오. 맛이 어떻는지.
음.
왜 이렇게 상큼하죠?
맛이 상큼하다.
네, 상큼하고 산뜻하고 그런 감칠맛도 많이 나면서 첫맛보다 뒷맛이 좋네요.
근데
맛있습니다.
맛이 있습니까?
네.
우리 언니는요?
저도 맛있어요. 감칠맛이 나네요. 네.
감칠맛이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이거는 감칠맛을 제가 사실은 빼고, 이게 이제 우리가 그 매겸을 할 때 관류액으로 피를 제거를 하고 동맥에다가 주사기로 이제 어떤 그 영양 성분을 넣는데, 제가 커피도 넣어봤고, <laughs> 예.
네. 커피요.
한약도 따라서 넣어봤고. <laughs>
음.
한 줌 더 드셔보세요.
근데 어떻게 안 찍어도 이렇게 맛있지?
와인을 넣었습니다.
아, 이 향이 그 와인 향인가요?
예, 와인 향입니다.
뭔가 은은하게 좀 씹수록 뭔가 퍼지는 느낌이.
예. 그러면서 뒤에 단맛도 조금 있죠.
네, 단맛이 있어요.
예, 그게 이제 와인입니다.
향이 좋아요.
그 와인 향, 와인 맛.
아, 와인 향 말씀하시니까 이제 와인 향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이거 매겸의 세계 최초로 <laughs> 술 취한 물고기.
그래 이제 이게 계속 와인 향이 느껴지네. 그 오크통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예, 예. 나쁘지 않습니까?
달다.
혀가 혀 끝에서는 쓴맛을 느끼고 목젖 다 넘길 때쯤에 그 뒷부분에, 혀 뒷부분에서 단맛을 느끼거든요. 그러니까 이는 씹어서 넘길 때 단맛을 느낄 수가 있는.
얘는 뭘 찍어 먹는 게 아닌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네요.
와사비를 살짝 얹어서 멘트 한마디?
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게 아깝습니다.
<laughs> 아, 사실이었다?
네. 아, 좀 계속 더 씹고 싶은데 씹다 보니 목구멍으로 넘어가서 이게 점점 줄어드니까 그게 좀 아깝네요.
<laughs> 예. 우리 언니도 마찬가지입니까?
네, 맛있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이게 뭔 그렇게.